단독주택에 비해 아파트가 갖는 장점은 지속적인 관리와 공동생활 공간의 존재입니다. 반면 층간소음이나 틀에 박힌 건물 구조는 단점으로 꼽히는데요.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는 요구가 새로운 주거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시사기획 S를 통해 짚어봤습니다.
테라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아파트하고는 또 다른 구조라서 지금 많이 선호하고 있는.
도시 가운데 살면서도 내가 좀 위안을 얻고 쾌적하게 인간답게 살고 싶다, 그런 욕망들이.
집에서 리조트 휴양지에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느낄 수 있도록.
경남혁신도시에 조성된 한 단독주택지. 공터 사이로 다양한 모습의 주택들이 지어져 있습니다. 집 외관은 물론 1층부터 3층까지 층수도 제각각입니다. 벽돌로 지은 수수한 옛날 단독주택이 아니라 최근 유행하는 건축 기법이 잘 표현돼 있습니다. 집 앞에는 자전거와 킥보드, 장난감 등이 세워져 있고 마당에 텃밭을 가꾸는 주택도 있습니다. 아파트에서는 보기 힘든 전원생활의 모습입니다. 단순히 잠을 자는 집이 아니라 각자의 개성을 녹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지금까지는 아파트에 살았는데 정원이 딸린 집에 좀 살고 싶어서 단독 택지를 분양을 받았거든요. 그 정원에 잔디도 깔고 그리고 이제 할 수 있다면 수영장도 넣고 싶어요. 예, 수영장도 넣고 싶고 테라스도 있는 그런.
경남혁신도시 단독주택 용지의 크기는 모두 43만 4천 제곱미터, 계획상 1000여 세대가 들어서게 됩니다. 혁신도시 조성 초기에는 아파트에 비해 개발이 더뎌 대부분 공터로 남아 있었는데 최근 들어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실제 충무공동 단독주택 건축허가 건수를 보면 지난 2014년 18건에 불과했지만 2015년 39건, 2016년 78건, 지난해 102건이었으며 올해 11월 말 현재 170건을 넘어섰습니다.
2015년 1월 7일자로 국토부에서 택지개발 의무 지침이라는 게 변경이 되면서 개별 필지를 분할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마련돼 있던 뭐 똑같이 집을 지어라 이런 규정이 없어졌습니다. 없어지면서 이제 땅 주인의 기호에 맞게끔 단독주택의 그 특성에 맞게끔.
자연 환경이 좋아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고 신도심에 위치해 있어 생활 인프라도 우수한 편. 이른바 타운하우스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도심지에 있다는 겁니다. 그 도심지도 그 국가 정책에서 만들어진 혁신도시 내부에 있어가지고 주위 인프라라든지 교육적인 인프라, 쇼핑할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교통 여건이라든지 이런 게 가장 큰 입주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혁신도시 내 마지막 남은 단독주택지도 분양과 함께 기반공사에 들어갔습니다. 다른 단독주택지와는 달리 컨셉을 가진 또 다른 형태의 주거 공간이 들어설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공사 기간은 2019년 8월 31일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샘플하우스가 4개가 들어섭니다. 샘플하우스가 4개가 들어서고 샘플하우스는 4월 말에서 5월 정도 하면 완공이 될 것 같습니다. 완공이 되면 샘플하우스 이제 시범 케이스로 보여주고.
도심 속 단독주택지는 최근 여러 방면에서 관심을 끌며 활발하게 분양되고 있습니다. 경남혁신도시의 한 단독주택지 사업 설명회. 기업이 몇 개의 필지를 덩어리로 사들여 개발한 뒤 비슷한 개념의 집을 짓는 이른바 블록형 단독주택지입니다. 새로운 주거 문화에 대한 관심도를 반영하듯 적지 않은 인파가 몰렸습니다. 올해 초부터 조금씩 개발 소문이 돌긴 했지만 시행사가 수요자들을 상대로 설명회를 가지며 사업이 구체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 이 사업을 여러분들이 볼 때는 약간은 좀 생소한 왜 이런 사업을 하는지를.
규모는 5만 3천여 제곱미터, 축구장 대여섯 개 크기입니다. 모두 127세대의 타운하우스로 그리스풍 건물 형태로 꾸며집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블록형 단독주택지에 휴양지, 리조트 개념이 도입됐는데 골프와 수영, 헬스 등 다양한 여가 활동을 집에서 즐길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집이 휴양지처럼 별장처럼 느끼면 항상 집으로 먼저 가고 싶으니까 테라스와 옥상의 텃밭, 그다음에 밑에 풀, 월풀 뭐 이런 걸 통해서 집에서 그런 환경들을 리조트, 휴양지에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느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풍의 건물과 다양한 편의시설, 자연 공간이 어우러진 새로운 주거 문화가 혁신도시에 만들어지는 셈. 수요자들 역시 큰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수요자 입장에서 보면 진주 혁신도시 내에서 이만한 입지 조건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블록형 택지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입지 조건이 워낙 좋고 또 도심 속의 전원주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단독주택의 호화로운 이미지 탓에 다소 부담스럽단 말도 있습니다. 실제 최근 수도권의 한 타운하우스의 경우 분양가가 3.3제곱미터당 2천만 원을 호가한 상황. 진주 지역은 수도권 대비 지가가 상대적으로 낮아 분양가도 싼 편이지만 고급 주택 이미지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 설명회에는 아파트 실거주자들이 상당수 자리해 새로운 주거 공간에 대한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산지의 비중은 2018년 현재 전체 국토의 63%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영토에 비해 개발할 수 있는 땅이 적은 편인데 좁은 땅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공동주택이 확산됐습니다. 공간 활용에도 유리하지만 다양한 편의시설과 관리의 편리성, 상대적으로 저렴한 집값, 양호한 주거 환경 등이 아파트 붐을 부추긴 것. 하지만 층간 소음으로 인한 갈등과 획일화된 공간, 집단 민원 등의 문제는 갈수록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됐습니다. 단독주택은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집을 꾸밀 수 있고 마당이나 옥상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하지만 관리와 책임이 집 주인에게 있고 시세 차익과 같은 투자 측면도 아파트에 비해 불리해 갈수록 줄어드는 추세. 최근 블록형 단독주택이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2, 3층 규모의 단독주택이 아파트 단지처럼 모여있는 형태로 단독주택의 독립성과 아파트의 보안, 편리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세대를 형성해 있기 때문에 관리 사무실이 생기는 부분이고, 그 부분은 또 아파트하고 이제 별반 차이점이 없는 거고, 그 이외에 뭐 전원주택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있는 이유가 아파트보다는 또 세대수가 적으니까.
여기에 일반 단독주택이 허가 과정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것과 달리 기업이 택지 개발을 진행해 허가 과정에서의 불편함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계획된 택지개발지구 내에 건설되는 거는 이제 각종 인허가나 이런 절차가 좀 빨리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자연부락 형태의 토지에서 어떤 택지를 개발하고자 한다면은 훨씬 더 어려움이 있고 기간이 좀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특히 예전과는 달리 도심지 속에 주택지가 들어서면서 학교와 병원, 공원 등 기반 시설을 이용하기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또 아파트에서만 볼 수 있는 공동 편의시설도 있고 주민들 사이의 공동체 의식도 강한 편입니다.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우리 공동시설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이런 것도 개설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아파트에서는 가지기 어려운 그 공동체를 또 이룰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동호인 주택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고.
단독 건물로 지을 경우 분양가 상한제를 피할 수 있는 데다 대출 규제가 없는 틈새 상품으로 각광받으면서 아파트 건설을 주도하던 대형 건설사들까지 블록형 단독주택 건설에 뛰어드는 추세입니다. 테라스가 있는 삶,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집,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는 공간 등 블록형 단독주택의 강점이 부각되면서 시장이 활성화되고 있는 겁니다.
주거 문화의 변화는 단순히 변덕이 아닌 하나의 트렌드입니다. 조금 더 나은 삶의 질을 위해 주거에 대한 고민부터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경기도 김포시, 최근 한강신도시를 중심으로 블록형 단독주택이 잇따라 들어서고 있습니다. 일산시 아파트에 사는 도경호 씨도 최근 블록형 단독주택에 살기 위해 김포로 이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 한잔 하면서 담소를 나누는 게 참 꿈이었죠. 사실 아파트에서는 이런 걸 기대를 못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원주택 같으면서도 약간 또 공동주택이고 한번 즐겨보려고 그렇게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사 올 집은 4층 규모의 다락과 정원이 있고 테라스도 4곳이나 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서울 출퇴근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저만의 공간이 형성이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1층 쪽에 작은아마 뭐 제 취미 활동도 하고 제 나름대로의 공간으로 지금 꾸미려고 지금 뭐 준비를 하고 있고.
먼저 이사를 온 사람들의 반응도 나쁘지 않습니다. 테라스에서 식사와 커피를 즐기고 정원에서는 바비큐 파티, 옥상에서는 아이들과 노는 전원 생활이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아이들과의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한 목적이 가장 중요했고요. 올 여름 같은 경우도 4층 테라스에서 간단하게나마 수영장을 또 만들어 가지고 아이들과 또 놀 수 있는 또 그런 시간을 또 만들었다는 게 참 올 여름에 아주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이곳 주택지는 입주자 대다수가 30, 40대 층으로 비교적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아무래도 예전에는 이제 뭐 전원주택, 뭐 단독주택 그러면 이제 좀 나이 이제 어느 정도 드시고 사회생활 다 이제 끝나시고 이제 나이 좀 드신 분들이 많이 선호하셨는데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김포시 역시 블록형 단독주택 확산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아파트에 비해 인구 밀집도가 낮고 삶의 질이 높아 민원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 또 신도심 중심지보다 주로 외곽 지역, 산 능선 등의 친환경적으로 지어지다 보니 지역 주거 환경에 대한 인지도가 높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도시 내에 아파트를 건설된 속에다가 그 배치를 하기는 일조라든지 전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가려지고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외곽 지역에다가 배치하는 게 가장 합당적이고 또 인기도가 높은 걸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주의적 삶의 가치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단독주택. 이제는 이 같은 집들이 한데 모여 아파트가 가지고 있던 장점까지 녹여내고 있습니다.
화성 동탄 신도시 남쪽산 기슭에 조성된 타운하우스촌. 21만 제곱미터 규모, 국내 최대 크기입니다. 특히 신도시 내에 계획적으로 만들어진 대규모 타운하우스촌으로 우리나라 첫 사례입니다. 처음에는 고급 주택 이미지가 강해 거부감이 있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대우와 롯데 등 대형 업체뿐만 아니라 디자인과 인테리어 전문 업체까지 수십여 곳의 기업이 다양한 규모와 종류, 외관을 갖춘 주택단지를 만들면서 대중성을 확보했습니다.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뭐 한 7년 전부터 이쪽을 물색을 하고 있었고 먼저 살고 있는 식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만족을 하고 있었고 저희들도 그래서 다시 이제는 같이 이사 오게 됐습니다.
3대가 모여 살기 위해 이곳으로 이사왔다는 강용현 씨. 처음에는 이사를 망설였지만 지금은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살기가 좋아요. 조용하고 산이 뒤에 있으니까 공기도 좋고. 뭉쳐 살으니까 서로 의견도 나누고 해서 가족끼리 화합도 있고 그래 좋아요.
특히 독립성이 강한 단독주택에서 아파트의 장점을 그대로 누릴 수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물론 공동 커뮤니티 시설 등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주차는 여기 6대를 댈 수 있으니까 그것도 그렇고, 가족들은 뛰어놀고 하는 거를 엄청 좋아한다고 와서. 그 저 안에 보면 썩은 광장이 있고 그 운동시설도 있고 그러니까.
특히 공동시설의 활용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공동체 의식 형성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서 함께 시설을 쓰며 이웃이란 동질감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아파트에 비해 공동공간 관리가 어려운 블록형 단독주택지로선 반드시 필요한 조건인 셈.
기본적인 기능은 이제 뭐 카페테리아라든지 그 작은 도서관 뭐 이런 것들로 활용될 수 있게끔 커뮤니티가 형성될 수 있게끔 그렇게는 만들어져 있죠. 그런데 그 건물의 사용마저도 주민들이 참여해가지고 스스로 꾸려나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지고.
몇몇 타운하우스에서는 아예 규약을 정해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기도 합니다. 서로 배려하고 자신의 역할을 다하게 함으로써 단독주택의 가치를 더 높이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단독주택은 개인이 건물의 외형과 규모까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집마다 규모나 형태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건폐율과 용적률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다 보니 집과 집 사이의 공간이 적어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어놓은 데 보면 정원이 거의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건폐율만큼 다 집을 이제 다 짓다 보니까 정원도 안 나오고 하던데, 그래서 이제 저희도 집을 지으려고 사실 뭐 하다가 지금 망설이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우리 집만 작게 지어 놓으면 너무 초라해 보여서.
때문에 최근 만들어지는 블록형 단독주택은 건축 가이드라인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남혁신도시에 들어설 준비를 하고 있는 한 리조트 빌리지 역시 도로에서 2m로 건축 한계선을 두고 높이도 2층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 한옥이나 컨테이너 하우스, 조립식 주택은 아예 만들 수 없습니다. 단독주택지 전체를 같은 컨셉으로 묶어 공동체라는 의식을 심어주게끔 설정한 겁니다.
건축의 가이드라인, 이것이 개인 재산을 아니면 내가 마음껏 지을 수 있는 것을 제약을 하는 제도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면서 설명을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 규정을 지킨다면 나도 지키겠다. 모든 사람이 이 규정을 지키면은 정말 좋은 단지가 되겠다.
또 하나 이곳에서는 블루존이라는 개념이 도입됩니다. 블루존은 암과 치매 발병률이 세계에서 가장 낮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을 의미하는데 미국 로마린다와 그리스 이카리아, 일본 오키나와 등 세계적으로 5곳이 존재합니다. 블루존 주민들의 경우 공통적으로 9가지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게 밝혀졌는데 이를 주민들의 규약으로 활용하겠다는 생각입니다.
기존의 집들이 있는 마을에서 블루존을 형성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 개인적인 이해관계, 여태까지 살아왔던 생활의 가치관 이런 것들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새로 만들어지는 마을에서는 유사한 성향을 가진 이런 분들을 모을 수 있다고 판단을 했던 거죠.
블록형 단독주택의 장점에 휴가시설을 접목했고 공동체 의식의 가치까지 도입한 것. 이는 단독주택이 장기적으로 나아가야 할 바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그래서 샘플하우스로 저희들 짓거든요. 샘플을 짓고 또 초기에 또 그런 집을 짓는 사람을 많이 좀 지원을 할 겁니다 해서 이 집들이 하나 둘 지어지고 아, 이게 좋다 하고 생각되는 어느 임기점이 지나면은 모든 사람이 그렇게 안 할 이유가 없다 봐지거든요. 처음에 하는 사람이 좀 힘들어서 그렇지. 그래서.
그렇다고 블록형 단독주택에 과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블록형 단독주택의 경우 짓기 전보다 지은 이후의 문제가 더 많은 편입니다. 분양이 끝나면 시공사가 사업에서 아예 손을 떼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유명회사, 매기가 있는 회사는 그만큼 인지도가 있다 보니까 하자 보수나 뒤에 사후 관리도 좀 철저히 잘 되는 편인데, 인지도가 없는 회사에서 하는 거는 조금 뒤에 하자 보수나 관리에 조금 소홀해질 수가 있겠지.
체계적인 관리 방안을 세우고 시스템이 완전히 자리 잡기 전까지는 사업체가 꾸준히 지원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일부 고급 단독주택지에 있는 호화로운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 사회봉사 활동과 동호회 활동을 이어가야 합니다.
봉사단과 동호회, 그다음에 클럽, 블루존의 클럽하우스에서 그런 운영체, 거기서의 많은 사람들의 대화, 소통 이런 것들을 좀 매뉴얼화해서 초기에 저희들이 운영을 통해서 그렇게 단지 내에서의 그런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여기에 주차장과 자투리 공간을 불법으로 개발하는 행위가 종종 발생하는 만큼 공정한 관리 감독 체계 구축도 필수 요소입니다.
필지를 개별로 소유할 수 없었을 때의 문제, 그 다음에 정말 내가 이 부분은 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높이라든지 형태라든지 색채가 본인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문제.
보다 여유롭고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 블록형 단독주택을 찾는 사람들. 삭막한 도시생활 속에서 인간다운 삶을 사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주거 패턴을 바꾼다고 해서 이 같은 목표가 채워지지는 않습니다. 남들과 다른 집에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그 집에서 여유를 갖고 이웃과 동화되는 삶을 사는 게 병행돼야 할 것입니다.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유입되고 있는 블록형 단독주택. 단지 아파트에만 국한됐던 주거 문화가 보다 다양한 모습으로 연착륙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시사기획S 김현우입니다.